계산이요?
네.
어? 이거 1+1 아니에요?
네, 아니에요.
이거 뺄게요. 어? 이것도 1+1 아니에요?
네, 아니에요.
이것도 뺄게요.
네. 2,200원입니다. 아니, 1+1 글자가 안 보이나? 뭐야, 이 또라이. 또 이상한 걸 보냈어. 여보세요?
야, 설치했냐?
뭔데 이거 원떡 개수작인데.
아, 나도 그거 한슬이한테 받은 거야?
넌 설치했어?
아, 당연하지. 설치 안 하면 저주 온다잖아.
야, 이게 뭔 줄 알고 그렇게 막 설치를 해. 이상한 거면 어쩌려고.
앱스토어에 있는 앱인데 이상한 거 아니겠지? 아, 그리고 설치를 안 한다면 저주가 온다잖아. 무섭기도 하고 찝찝하기도 하고.
뭔 그런 말도 안 되는 미신을 믿냐? 그리고 대낮에 무슨 저주야, 저주는.
암튼 너 설치하고 추천해라. 저주 오기 전에.
어서 오세요.
디스플러스 하나 주세요.
손님, 여기서 담배 태우시면 안 됩니다.
담배 아닌데, 비타민인데.
비타민 스틱도 여기서 피우시면 안 돼요.
오케이. 콘돔 어디 있어요?
좌측 코너 돌면 바로 앞에 있어요.
좌코. 이게 좋아요, 이게 좋아요?
직접 검색해 보세요.
제가 여기에서 바로 협찬 미션 성공해볼게요. 아자, 스쿠. 어떡해, 여기 언니 완전 예뻐. 언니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저 찍지 마세요.
네. 언니 두쫀쿠 뭔지 아시죠?
네.
제가 3.8만 인플루언서인데요. 두쫀쿠 협찬해주시면은 제가 여기 가게 상호명이랑 PPL 바로 라이브로 꾸릉해드릴게요.
그 협찬은 회사에 직접 요청해 주세요.
어떡해. 잠시만요. 아이씨, 존나 FM인 척하네. 어떡해, 미션 실패 뀨. 저는 다른 데로 가볼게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혹시 오늘 몇 시에 끝나세요?
네?
알 바 몇 시에 끝나시나 해서요.
저 오후 5시 교대예요.
야, 그럼 혹시 끝나고 시간 괜찮으세요?
아니요.
그럼 혹시 번호 좀 줄 수 있어요? 저 나쁜 사람 아닌데.
저 남자친구 있어요.
예.
하, 진짜 저주가 찾아온 건가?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상한 손님들이 많지?
어서 오세요.
아, 이거 잠깐 전자레인지 좀 데펴 갈게요.
아, 손님 죄송한데 구입하신 음식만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세요?
아, 나 여기 단골인데 뭐 이런 것도 하나 부탁 못해요?
아, 손님 죄송한데 구입하신 음식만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세요.
아, 진짜 치사하네. 아, 집에 전자레인지 고장나서 그래요. 30초만, 어?
네. 대표 가세요.
아, 내가 여기 왜 사면 얼만데.
환불해주세요.
아, 손님, 이거 1+1 상품이라 따로 한 개만 환불이 안 되세요.
아, 이거 제가 하나 먹어봤는데 존나 맛없어서 그래요.
네, 그렇게는 안 됩니다.
응? 존나 어이가 없네. 아, 1+1에 2,200원이니까 1,100원 환불해주면 되잖아요.
이게 두 개의 제품이 한 세트로 기획된 거라 두 개 제품 모두 가지고 오셔야.
아, 진짜 짜증나네. 이렇게 맛대가리 없으니까 1+1으로 껴서 팔지. 아씨.
어서 오세요.
이거 좀 드시면서 하세요.
여보세요? 나 이상한 사람이 자꾸만 밖에서 나 지켜보고 서 있어. 빨랑 좀 와줘.
잘생겼어?
진짜 장난 아니라고. 빨랑 와줘. 얼른 와. 왜 안 가? 왔어?
야, 왜? 무슨 일이야? 괜찮아?
아까부터 이상한 남자가 번호 물어보더니 저기 앞에서 서서 기다리고 있어.
어디?
저기 있죠. 유리문 앞에 저 남자.
뭐야? 아무도 없는데.
뭐?
아, 너 설마 나 보고 싶어서 장난친 거냐?
장난치지 마. 저기 남자 한 명 서 있잖아.
뭐야, 무섭게 왜 그래? 진짜 아무도 없는데.
언니 핸드폰에 갑자기 언니도 모르는 앱이 자동으로 깔렸어. 실행해 본다 안 한다.
저희가 귀신 보는 어플 개발한 건 다들 아시죠?
야, 저기도 뭐 있다.
우리 아까 말한 그 어플 한번 켜보자.
언니.
뭐가 위험해요?
특수청소업체에서 죽은 사람들 핸드폰 모아다 넘긴 건데.
죽은 사람들?
절대 보면 안 된다.
다른 자리 바꾸시려 그러는 거예요.